모티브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 아, 이 영화가 아, 아, 과연 아, 이 영화의 아, 실제 주인공이 아, 누구인지 우와. 궁금하십니까? 네 예! 예! 제가 친구가 없었었어요 따돌림을 많이 당했었는데요 어느 날 얘기를 하다가 제가 친구에게 힘을 썼어요 힘을 썼는데 그 이후로부터 친구들이 저를 잘 따라주더라고요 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친구들한테 괴롭히기도 하면서 이제 힘도 써가면서 이렇게 했었었거든요. 지금 이게 흉인지 이게 상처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김지현은 완전 조폭 같은 거스카우트 제도 받았었어고요그릭터 살게 된 거죠. 네, 그렇게 됐는데 우연치 않게 또 저기 앉아 계신 선생님을 만나게 돼가지고요. 아들처럼 잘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qui dover mare ruzzica e tirò forte il vento su una vecchia terrazza davanti al colfo di suriento. Un nuovo braccio adargazza dopo che aveva pianto, poi si scialisca la voce ricomincia il canto te voglio bene 아, 모두가 일어나서 박수로 예 축하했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스타킹의 주인공 온몸으로 강훈 씨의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온몸이 와 감동으로 쫙 붙였습니다. 네. 아 방금 들은 노래가 이제 가루소 예. 스타킹에서 주인공을 알린 리 노래이자 인생 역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바로 그 노래 그렇습니다. 가루소였습니다. 제경씨는어중군의 네. 네. 노래 어떻게 또 들으셨습니까? 그... 목소리에 힘이 너무 강하게 전달이 돼서 그 스튜디오가 날아가 버리는 줄 알았거든요 한숨만 아, 제가... 장난 아니죠? 네 알기로는 저분 동생인 걸로 아는데 <목물> <목물> 오늘 노래 들으니까 오빠 같아요 동생이메 아니 몇 살이에요? 91년생 23살 아아아아 저보다이동생이에요이에요더놀라이에요1년생이에요 아어아어 <목물> <cherish> 우리 지숙 씨보다도 동생이에요. 저 90년생이에요. 말좀 놓고 얘기 좀해 오늘 어땠는지 진... 동생처럼. 너 진짜 멋있었어. 어우 <�uch> 또 누나라고. 아 누나라고. 더 놀라운 건 우리 허중훈이 처음 나갔을 때가 네, 네. 그때가 고3 19살이었거든요. 아, 맞습니다. 학생회ijk. 띠 예, 맞아요 그때도 사실은 아, 지금 이 모습 그대로였거든요 예, 고등학교 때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렇죠 세상에서 지금 노래가 23인데도 불구하고